발자취를 따라가자 찬송하며 즐겁게 주의 발자취를 따르니 어찌 든든한 일 아닌가. 마음의 두려움은 사라져 새로운 힘 얻는다. 발자취를 따라가자 기쁜 마음으로 발자취를 따라가자 찬송하며 즐겁게. 아멘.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이 새벽 미명에 우리를 부르시고 주의 나라와 뜻을 구하게 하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맡겨준 귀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 안에서 양육하게 하시고 잘 키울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귀한 가정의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주께서 주시는 그 은혜 속에 모든 것 믿음으로 양육하게 하시고 말씀으로 양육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하옵고 빌고 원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고 오늘도 기도하는 모든 것 주께서 들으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2장에서 보시겠습니다. 사무엘상 2장 18절부터 21절까지만 봅니다. 사무엘상 2장 18절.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옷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아멘.
어제 너의 꿈을 펼쳐라 라고 하는 그 책을 다시 이렇게 살피면서 이원숙 씨라고 지금은 돌아가셨습니다마는 그분은 사업도 하고 또 자녀들을 잘 이렇게 키운 그 어머니, 그리고 후에 나이가 들어서는 목회를 그렇게 하셨던, 어떻게 보면 여장부라고 볼 수가 있죠. 정명화, 경화, 명훈 그 세 남매를 세계적인 위대한 그 음악가 가족으로 자녀들로 양육했고, 또 나머지 네 명의 그 딸과 세 명의 아들들도 정말 성공적으로 의사로서, 사업가로서, 교육가로서 잘 이렇게 기른 그런 어떻게 보면 자기 가정의 그 자녀 교육법을 이렇게 기록한 책인데요. 그런 그 어머니의 깊은 자녀에 대한 관심 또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그 자녀들이 이렇게 자라지 않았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이제 이 자녀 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인데요. 이 사무엘서에서 잘 이렇게 다뤄주고 있습니다. 사무엘의 성경은 상하로 돼 있죠. 상서는 31장으로 돼 있고 하서는 24장으로 돼 있습니다. 전반기에서는 이제 사무엘의 출생, 성장 과정을 소개하고 활동을 소개하고 있고요. 후반부에부터는 이제 16장 이후부터는 다윗의 일대기, 다윗의 그 통치를 쭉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 사무엘 상하서의 기록이다 볼 수가 있죠. 아무튼 이 본장에 보면은 사무엘을 이제 그 양육하는 그의 어머니 한나의 그런 그 교육과 기도가 나와 있는데요. 사무엘을 갖기 이전에도 아이가 없어가지고 그 첩으로 들어온 그 브닌나 때문에 이제 많은 그 고뇌를 하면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성막에서 기도를 하고 있죠. 당시에 실로에 있는 성막에 찾아와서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녀 교육의 첫 번째는 기도입니다. 어떤 그 말을 해도 이렇게 이 기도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원숙 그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자녀들을 깊이 있게 기도했다. 7명의 자녀들을 많은 기도를 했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읽으면서 이렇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도 역시 기도입니다. 그래서 2장에 접어들면서 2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그 내용은 한나가 사랑하는 귀한 아들을 놓고 기도드리는 그런 그 기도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도로 낳은 자식, 기도로 양육한 그런 자녀라고 볼 수가 있죠. 두 번째는 이 교회 위탁 교육을 시켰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 그 당시에 엘리라든지 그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교사였는데 열악했죠. 교육은 얼마나 열악했는지 모릅니다. 오늘날도 보면은 세상 교육과 기독교 교육에 비하면, 기독교 교육을 비교해 보면 형편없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이제 그 사역을 할 때 보면은 기독교 교육이 앞장서 갔거든요. 지금은 그저 기독교 교육이 굉장히 쇠퇴해서 자녀들을 그 교회 성도들이 보내지 않고 학원에 보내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만은 그 열악하다 할지라도 교회 위탁 교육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사무엘은 젖 떼자마자 그 실로에 있는 그 회막의 성막에서 성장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보면은 그 엘리가 나이가 많이 들었지만은 그 한나와 그 가족을 축복하면서 기도해 줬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기 20절에 보면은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 한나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그랬어요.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게 다른 후사를 주사 그랬습니다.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후사를 주었다. 이 대를 이어갈 수 있는 후사를 주었다. 그 얻은 아들이 바로 영적인 그 계대를 이어갈 수 있는 자녀가 된다라고 하는 그런 축복입니다. 엘리가 이런 축복을 해주는 것은 자기의 자녀들도 있었지만은 이 사무엘이 범상한 아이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 가정을 위해서 축복하면서 이런 기도도 아울러 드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위탁교육, 교회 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매우 이 자녀들 교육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맨 마지막에 있는 말씀 21절에 보면 여호와 앞에서 자랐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서 자랐다. 이 말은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아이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교육의 아주 중요한 점을 여기서 볼 수가 있는데 기도입니다. 두 번째는 교회 위탁 교육 시켜야 된다라고 해요. 교육의 믿음의 신앙의 교육을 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비록 엘리가 나이가 들고 잘 이렇게 영적으로 이렇게 깊이 있지 않았지만은 그의 기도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맨 마지막에는 사무엘이 하나님과 함께 늘 동행하면서 성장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된다고 하면 자녀들이 성공하지 못할 자녀들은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이렇게 깊은 관심들을 많이 갖고 있는데 우리가 신앙의 교육, 아름다운 교육을 잘 물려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이 후대들도 그런 영적인 뒷받침이 있어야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져 가고 기독교회가 왕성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어지러웠던 사사시대의 그 어지러웠던 역사를 이 사무엘 한 사람을 통해서 새로워지는 그러한 그 신정국, 이제 그 한 민족의 국가로서 이루어가는 그 과정에서 대단한 그런 위대한 지도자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세도 굉장히 훌륭한 지도자였지만은 이 사무엘도 그 부족의 국가 시대에서 온전한 하나의 민족 국가를 이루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그 역할을 했다고 볼 수가 있죠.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시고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자녀 교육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가를 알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녀 교육에 있어서 첫 번째는 기도입니다. 하나님 또한 그 낳은 자녀를 교회 교육에 위탁시켜 교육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귀한 목회자들의 축복의 기도를 받는 것이요. 또한 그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들이 성장하게 하는, 자녀들이 성장하게 하는 그런 믿음의 교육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이런 이 교육을 통해서 우리의 후대에 아름다운 지도자도 나오게 하시고 어지러워지는 이 교계의 모든 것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도 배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오늘 하루 종일토록 우리가 주 안에서 함께 늘 살게 하시고 주께만 영광 돌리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